계단 오르기나 빨리 걷기 같은 일상 속 유산소 운동도 다이어트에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운동 시간이 부족하거나 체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이런 활동이 가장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체중 조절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계단 오르기는 하체 근육을 집중적으로 자극하면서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시키고 심폐 기능 향상과 하체 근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. 빨리 걷기는 속도만 잘 유지하면 한 시간에 약 이백오십에서 삼백 칼로리 이상 소모할 수 있으며 무릎이나 관절의 부담도 적어 남녀노소 누구나 꾸준히 할 수 있는 이상적인 운동입니다. 특히 공복에 걷기를 하면 지방을 연료로 더 효율적으로 태우는 효과도 있습니다. 핵심은 꾸준함입니다. 하루 삼십 분, 일주일 오 회 이상만 실천해도 체지방 감소에 의미 있는 변화가 생깁니다. 또한 이런 활동은 스트레스 해소와 수면 질 향상에도 기여하므로 전반적인 건강과 다이어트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작지만 꾸준한 움직임이 결국 가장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.